업그레이드의 결정판 스마트폰의 미래, Z플립 칠 시리즈의 모든 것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에서 갤럭시 Z플립 칠 에프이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디자인부터 남다르네. 폴더블 디자인이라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고 넓게 펼치면 디스플레이가 아주 시원하게 펼쳐짐. 특히 공기계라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임. 한국과 베트남에서 제조되어서 품질도 믿을 수 있음. 갤럭시 Z 플립 에프이는 진짜 소장 가치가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갤럭시 Z 플립 칠을 업그레이드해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만들어봤음. 이제 저장 공간 걱정 없이 무한히 사진과 영상을 저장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음. 디자인도 여전히 세련되고 접었다 펼 때 그 감성은 여전함. 공기계라 통신사 상관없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해서 더 매력적임. 한국이나 베트남에서 제조된 제품이 랜덤으로 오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. 아무리 봐도 내 손안에 작은 미래를 잡은 기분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